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 같은 경우에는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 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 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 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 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 주시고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 주시고 비밀번호는 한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레퍼로 코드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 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 주시고 퍼즐을 맞춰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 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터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 접속해 주시고요 로그인 해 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을 클릭을 해서 verify now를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다시 한번 더 클릭을 해 주시고 국가의 코리아 라고 되어 있는거 확인해 주셨다면 신문인증 방법 3가지 중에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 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도를 클릭을 해 주시고 신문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도큐먼트 리더블 클릭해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바이비토홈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시큐리티 구글2 FA 어센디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구글 OTP 어플을 설치해주신 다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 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문자열만 붙여넣기해서 나오는 코드 6자리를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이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내왕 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바이비트로 송금해주어야 하는데요. 나오게 되는 화면에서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나오는 체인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저렴한 TRC20으로 설정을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오른쪽에 네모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 접속을 해주시고 저측 상단에 거래소로 들어와 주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 검색창에 테더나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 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완료하셨다면 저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실텐데 그런 분들은 원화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입금처 같은 경우에만 바이비트로 설정을 해서 출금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 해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다시 넘어가주시면 되겠고요. 좌측 상단에 내용 눌러서 출금 상태 창을 확인을 해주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것이고요. 완료해 주셨다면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입금 받은 테더가 트레이딩 계좌에 있어야 거래가 가능해지는데 옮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상단에 트레이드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페이지로 이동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화면에서 좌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럼 펀 등에서 투 트레이딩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USDT 수량은 얼버튼 눌러서 한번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현물 계좌 에 있는 자금을 선물 계좌로 이동시켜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봉투 쪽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포지션을 잡기 전에 몇 가지 세팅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좌측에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우측에는 인디 데이터 눌러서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추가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린즈 밴드, 이동 평면선인 무빙 에버리지만 추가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다른 그림 패턴을 활용할 때 사용이 되는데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을 눌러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취지통 모양을 눌러서 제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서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아이솔레이티드 혹은 크로스 눌러주시게 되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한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크고 아이솔레이티드는 리스크가 적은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것 같고요 원하는 거 선택을 해주시고 마진 모우 측에 레버리지를 눌러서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 주셔야 합니다. 레버리지는 예를 들어서 10배를 설정하고 거래를 진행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10%의 상승이 있다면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 따라 공 포지션은 100% 수익을 보는 방식이고요, 투 포지션은 100% 손해를 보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커서 10배에서 20배 사이나 혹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 자신이 감당 가능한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리미트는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저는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상승을 롱, 하락은 숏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를 의미하고요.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 가격을 의미 합니다. 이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은 저희가 투자한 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Add 버튼 눌러서 손절가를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혹은 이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r 이 i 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텐데 우측에 있는 Close By 밑에 Limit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도 있게 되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이비트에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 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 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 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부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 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사가보세요. 확실히 다른 곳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100만원으로 거래를 시작을 해서 365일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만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굉장히 큰 수익으로 다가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하게 되더라도 1년 뒤에는 굉장히 큰 수익으로 다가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하지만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